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뭐냐? 과연! 자, 오늘 드디어 저도 이렇게 너프건을 준비했습니다. 자, 너프건. 자, 이걸 왜 준비했냐? 여심을 저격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를 준비한 이유는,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근데 여러분, 이거는 제논하고 약속해주세요. 절대 이런 건 사람한테 쏘시면 안 됩니다. 음, 보-, 단지 재미로 하시는 건 좋은데 이걸 사람한테 겨냥해서 쏘거나 맞추진 마세요. 예를 들면은 두꺼운 점퍼나 그런 거 입었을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나 또 모르잖아요. 유비무환이라고 해서. 자, 생긴 외관 한번 보시죠. 하얀색에 음, 총알구는 남색이, 남색을 띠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방아쇠는 주황색이네요. 방아, 방아쇠는 주황색이고 손잡이는 똑같이 남색이네요. 자, 방아쇠는 아직까지는 장전 안 돼가지고 소리가 안 나는데, 자, 그리고 총알을 장, 넣는데, 장전하는 데 있죠. 장전하는 데는 여기 있고요. 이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열려요. 예. 자, 오늘 저격할 건 뭐냐? 이걸로 저격할 것이 뭔가? 바로 페트병을 준비했습니다. 다 먹은 페트병 준비했고요. 자, 혹시나 몰라서 좀 사이즈가 작은 음료수 캔, 음료수 캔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여심을 저격하러 가시죠. 자, 일단 페트병을 세팅해야 돼. 네, 자, 페트병을 올려놓고요. 자, 페트병을 일단 올려놨습니다. 자, 일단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이걸 전체로 볼 수 있게 띄우는 방법은 없는 건가? 아, 이게 단가요? 확대되지 않나? 아, 지원되지 않는구나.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해보고, 음, 지금 일단 저기에다 페트병을 세팅했거든요. 그럼 여기서 너프건을 이용해서, 너프건을 이용해가지고 페트병 맞추기. 제논이 드디어 너프건을 사용하게 되었네요. 자, 저기에 있는 페트병 맞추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일단 실적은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자, 여심 저격. 안 맞았나? 어? 총알이 없네. 어떻게 된 거지? 맞았는데 별 티가 안 나는 것 같다. 아닌가? 기분 탓인가? 어, 씨, 페트병 세네. 뭔 페트병이 저렇게 세냐. 아, 여심저격.
어, 잠깐만. 페트병이 안 쓰러지네. 아, 이게 그 정도 위력은 없는 것 같은데. 아, 위력이 그렇게 세진 않구나. 그러면 페트병 하나로만 해도 되겠다. 페트병에 기스가 날 줄 알았는데 페트병에 기스가 안 나, 안 나고 소리가, 소리만 엄청나네요. 소리가. 총알을 일단 줍고. 오케이. 이 페트병을 앞으로 살짝 떨궈 봤습니다. 자, 한번 저 페트병을 여심을 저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알을 이용해서 여심을 저격해 보도록 합시다. 페트병이 살짝 앞으로 나왔습니다. 페트병 괴물. 아우, 맞추기 되게 초점이 안 맞네. 저격 완료. 넌 이제 끝이다. 꺼져라. 저격 완료. 자, 이제 음료수 캔. 음료수 캔은 페트병보다 약하거든요. 음료수 캔. 이 음료수 캔을 여기다 넣었을 때 찌그러질까요? 안 찌그러질까요? 저격! 피지컬 빵! 소리만 요란하네. 소리, 소리가 요란하고. 봅, 봅시다. 맞은 데가 맞은 티가 안 나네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 일단 너프건 위력은 괜찮은데 이 총알을 보시면요, 실리콘이죠? 예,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서 쏘더라도 그렇게 큰 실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문 앞에다가 쏴보면은 저격 소리 나고 별 큰 타격은 없네요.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네, 오늘은 한번 너프건, 너프건을 이용해서 한번 저쪽에다 음료수 캔을 나열해 놓고 음료수 캔을 쏴보는 실험을 했는데요. 생각 의외로 음료수 캔이 안 찌그러지고 무사히 잘 버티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음료수 캔도 그렇지만 음료수 병도 저격을 하지 못했어요. 예, 찌그러지는 각도가, 왜냐면은 어린이분들이나 청소년분들이 이런 걸 사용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안전, 안정성 때문에 이렇게 하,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안전하게 놀고 즐, 즐겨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관통력이 있진 않아요. 예. 관통력이 있진 않고 그냥 실리콘 총알, 실리콘 총알이에요. 애들하고 놀기 편하도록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너프건, 너프건을 이용해서 음료수 캔, 페트병을 맞춰봤는데요. 생각 의외로 소리, 소리, 소리는 컸는데 딱히 찌그러지거나 파손된 데는 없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빵! 저격 완료.